케이크, 슈의 케이크하우스. <laughs> 슈 또 너야? <laughs> 지금, 지금 화내지 마요, 화내지 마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바나나 생크림, 어, 바나나 생크림 케이크 별로일 것 같은데? 딸기 생크림. 아, 딸기는 실패 없지. 블루베리, 고구마, 녹차, 초코. 아, 나, 나 고구마 케이크 진짜 좋아해. 이번엔 베이커리인가? 그런가 봐. 일단 딸기부터 할게요. 딸기 생크림. 두부? 두부를 넣으면 좀 민트 초코를 해주세요. 민트가 없는데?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 일단 딸기 넣을게요. 계란. 케이크를 만들려면 계란이 들어가고 베이킹 파우더가 들어가고 설탕, 달, 달아야 되니까. 그리고 소금, 후추? 녹차잎으로 대체해주세요. <laughs> 이렇게요? 안 돼요, 안 돼요. <clears throat> 이거 하나만 넣을 수 있어. 여기는 하나만 넣을 수 있어. 어, 딸기색인데? 자, 딸기 크림. 딸기니까. 그리고 딸기가루. 맞나? 딸기가루가 들어갔나? 된장은 없어요. 된장. 어, 된장은 케이크 만들 때 안 들어가거든요. 죄송한데. 자, 딸기 짤주. 자, 예쁘게 짜줍니다. 그게 맞아요? 맞지? 아니에요? 딸기, 딸기 들어가는 건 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딸기 케이크니까? 자, 딸기를 짜잔! <clears throat> 짜잔! 케이크가 아토피 걸렸어요. 아토, 에? 아토, 에? 아토피요? 아, 얘가 왜 평가하는 거야, 근데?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건 맞, 이건 맞지? 이건 맞잖아. 이게 딸기, 딸기 가루가 아닌 것 같아. 딸기 가루가 아닌 것 같아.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가루는 아닌 것 같아. 가루는 아닌 것 같고. 이거지? 짜잔! 아, 지가 원하는 거면 지가 만들, 지가 만들다. 자, 처음으로 가서 다른 케이크도 하나하나, 하나하나 만들어보자. 자, 바나나 생크림 케이크. 자, 바나나 들어가고요. 두부를 넣으면 좀 더 부드러울까, 혹시? 일단 속은 이게 맞는 것 같아. 케이크 만들 때 속은 이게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제 이거지. 여기서 어떻게 하냐, 이건, 이건 거죠. 그러니까. 뭐야, 가루 근데 아, 아 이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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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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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구마 가루, 고구마 가루, 이거 고구마 가루. 내가 만드는 건 바나나 케이크. 이건 고구마 가루. 같은 노란색이라고 다 넣는 건 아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도 되나?
이게 덮어진 건 아니겠지? 그냥 새로, 새로 들어간 거겠지? 오케이. 자, 바나나 짤주. 어, 뭐가 올라갔지? 바나나에? 짠! 짜잔! 아이, 너무 쉽지. 이거 빨리빨리 다 깰게요, 이거. 아이, 너무 쉽지. 어, 반죽에 바나나를 넣으면 안 되지 않겠어요? 에이, 바나나 케이크니까. 창의력 만점 감사합니다. <laughs> 자, 블루베리 갈게요. 이거 빠르게 한번 쓱 그냥 한번 해줘 가자. 쉬는, 쉬는 타임으로 약간. 쉬어가는 타임으로 힘 빼지 말고 그냥 바로바로 할게요. 자, 블루베리 가고. <clears throat> 역시 플래시 게임의 묘미는 약간 이거 아닐까요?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거? 아주 마음에 들어. 오늘, 오늘 약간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이거 포도 아니야? 이거 블루베리인가? 짜잔! 이것도 그냥 통과. 오케이. 근데 나 사실 이렇게 통과해본 거 처음이에요. 나 이거 하면서 이렇게 다 통과된 거 처음이야. 다시 우쭐해졌고, 아이, 껌이잖아요, 이거 그냥. 이거 껌이잖아. 그냥 할게요. 오케이? 뭐 더 볼 게 있으니까. 이런, 이런 일도 있어줘야지. 솔직히 이런 일도 한번 있어줘야죠. 내가 좀 게임을 잘하는 날도 있어줘야지. 안 그래? 짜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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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실수, 실수. 아, 실수할 수도 있지. 사람이 좀, 사람이 좀 실수할 수 있지. 실수할 수 있지. 오케이. 케이크 모양 유심히 보기. 그날이 아닌가. 그날 맞지, 그날 맞지. 오늘이 그날이지. 오늘이 나 게임 잘하는 날. 실수, 실수. 아, 이건 실수였다, 솔직히. 아주 잠깐의 실수였어요. 자, 이거 초코 케이크. 짜잔! 아휴, 큰일 날 뻔했네. 자, 녹차 케이크. 자, 녹차 잎이 들어가겠지? 헉! 녹차 짤주가 없는데? 뭐지? 갑자기 이렇게 난관이다. 짤주가 없는데 녹차 케이크.
아, 왜? 어, 짤주가, 노, 녹차 짤주가 없는데? 야, 이거 어떡하지? 힌트를 잠깐 볼까? 아, 이런, 고작 이런 플래시 게임 따위에 힌트를 보는 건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 근데. 일단 녹차 이거였거든? 이거였거든, 녹차에? 이거 나뭇잎 모양 초콜릿 아닐까? 보통 녹차, 녹차 초코가, 녹차 초코가 어울리잖아요. 그쵸? 녹차에는 초코거든. 나 녹차 초코 되게 좋아하거든. 이게 보니까 화이트 초코 같아. 초콜릿 모양 나뭇잎이랑 화이트 초코. 알지, 알지? 어, 예쁜데? 헉! 야, 바나나, 야, 바나나, 바, 안 어, 아, 바, 바나나랑 너무 안 어울리는데? 어? 바나나랑 녹차랑 너무 안 어울리는데? 아, 진짜 장사할 줄 모른다. 슈, 슈는 진짜 그냥 노래나 춤이나 해라, 그냥. 슈는 그냥 아이돌이나 해라. 이 친구 원래 본 직업이 아이돌이에요, 여러분. 얘는, 얜 장사하면 안 되겠다, 얘는. 얜 장사하면 안 되겠다. 자, 마지막 고구마 케이크. 야, 얘는 장사하면 안 되겠다. 야, 얘는 이딴 식으로, 씨. 나 고구마 케이크 근데 진짜 좋아해. 나 고구, 어, 야, 큰일 나. 나 깜짝 놀랐어. 아유, 깜짝 놀랐어. 아, 근데 고구마에다가 바나나 짤주는, 아, 심한데? 나, 난 여기서 안 먹을래. 난 여기서 안 먹을래. 나는 싫어. 탈세를 얼마나 하려고 장사까지 하냐고. 끝!